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그냥 제가 엎드려 있었어요. 엎드려 있는데 이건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아니, 수경으로 <laughs> 하는 아이인데 물을 조금 주다가 제가 밑에 하이드로볼 잘 넣잖아요. 근데 하이드로볼과 물을 완전히 뺐어요. 그래서 지금 이틀째 이 아이를 이렇게 좀 말려주고 있어요. 그런데 끝이 너무 불그스름하니 예쁜 거예요, 촉이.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야, 이거 돌들이 하이드로볼이 돌돌돌돌돌 달려있는 게 <laughs> 아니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엎드렸다가 지금 주책맞게 <laughs> 핸드폰을 켰어요. 뒤에 상처 보세요. 너무 많이 컸죠? 아유, 밖에 전구지 심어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또 켜봤습니다. <laughs> 카메라. 지금 엎드려가지고 있어요. 지금. 이제 저 뒤에다가 포켓러브를 하나를, 잠시만요. 저 뒤에 포켓러브가 있잖아요. 아저씨가 저렇게 예쁘게 피어있는 걸 왜 저기 뒤에 놨노? 앞에 봐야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거 원래 거기 있었는데 다 보이잖아 했더니 내가 눈을 사이를 뚫고 뚫고 들어가서 봤잖아. 앞으로 놔야지 이러시는 거예요. 저기 뒤에, 예, 보이시죠? 저기 NW 키메라 반반이라고, 키메라라고 옆에는 많이 섞여 있죠, 보라빛이. 네. 그리고 이 아이 한번 보시겠어요? 이 아이를 이것도 이렇게 분이 이렇게 손으로 드는데 확 쏟아지는 거예요. 그 빨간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잖아요. 근데 자꾸 이 아이가 물이 안 묻고 자꾸 얘들이 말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쪼그라들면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더니 보니까 이제 완전히 이게 썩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완전히 이렇게 해서 물은 없이 지금 이렇게 보시겠어요? 처음에, 예, 이게 구멍 뚫린데 처음에는 이제 물을 해서 조금 이렇게, 예, 좀 담궈 놨다가 지금 말린다고 이렇게 두었거든요. 이 이쁜 아이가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고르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예, 호야 얘들도 이렇게 꽃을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꽃은 아니라도 지금 뿌리가 이렇게 나오는데 예쁘잖아요.
그리고 한번 보세요. 이쪽에 베란다에 제가 간만에 이쪽을 나와 봤거든요. 그런데 내나 유친이에요. 친구가 그 댓글에 우리 호야는 잎이 후두두, 그래서 호야는 아니야, 겨울 잘 나는데 여기는 부산이라 괜찮아 라고 얘기를 하고 혹여나 하고 나와본 순간 보세요. 이거 다 말라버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차한 거예요. 다른 아이들은 그래 물론 이제 냉해를 입을지는 모르지만 이번에 되게 추웠잖아요. 괜찮은데 이 아이가 그때 제가 애지중지하면서 뭐 이게 매화호야니 막 이렇게 알려져 있었잖아요. 파리시티카 파치클라다라고 되게 귀하게 생각을 했는데 이 아이들이 되게 어린 순들이 막 자란다고 되게 좋아했었어요. 근데 이 애들이 너무 여려서 냉해를 입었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 호야 종류가 조금 냉해를 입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어린 순이 없어도 지금 이렇게 말라져 가고요. 이 아이는 저한테 와서 잘 자란다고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다른 아이들은 우선 모르겠어요. 냉해는 입었는가 몰라도 호야는 원래 밖에 있었기 때문에 괜찮아요. 아이고, 예. 요것만 해도 뭐 저한테 5년 뭐 10년 이렇게 있었으니까 이 호야가 지금 5년까지 넘었나요? 근데 이 애가 저한테 5년인가 있었던 아이고요. 이 아이는 꽃이 있는 꽃대 있는 아이를 제가 사왔기 때문에 이랬고요. 그 다음에 이 애도 아시잖아요. 그때 계속 꽃을 피고 올리고 했었으니까. 덴드로비움도 이쪽 이거는 내가 안 옮겨줬거든요. 이 아이는 원래 여기에서 겨울에 몇 년씩 났던 아이였거든요. 그래서 덜 건강한지는 모르겠어요. 다른 아이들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 아이가 하우, 이 아이가 이래요. 정말 예뻤었잖아요. 이거 파리스티카 파치클라다라고 막 나는데 이 아이는 밑에는 살아남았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얼었더라고요. 그렇지만은 대명석곡도 그렇게 밖에서 지냈어요. 그래서 꽃을 못 피웠는지는 모르겠고요. 그런데 이 아이가 보세요. 꽃대 올라왔어요. 보이시죠? 요거 꽃대예요. 예. 그래서 이거를 조금 번식시켜서 누구든 나누었으면 하는 게, 이게 한 10년이 넘었어요. 해마다 정말 물만 줬어요. 정말 액비도 안 주고 물만 줬는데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제 영상 중에 있어요. 제가 집에 하나, 샵에 하나, 시댁에 하나 이렇게 있어 갈라놨거든요. 갈라주지도 않다가 그 화분이 철제로 됐었는데 다 녹아내리길래 그걸 바꿔줬었는데 이렇거든요. 그래서 이게 똑같은 거라도 겨울을 난다 하더라도 같은 호야라고 하더라도 품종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를 또 경험은 하는데 좀 가슴이 아파요.
이 호야는 하나를 갈라서 되게 제가 귀하게 여겼었는데 유치님이 오셔가지고 유치님한테 좀 하나 드리고, 네, 요거가 지금 죽었어요. 이게 소엽, 요거는, 네, 소엽 풍란은 요렇게. 이 아이가 지금 이게 꽃인데 수국이 꽃이 맺혔다 싶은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 이거 언니한테 얻어왔는 거, 다육맘한테 얻어왔는 거 웃자라 버렸어요. 이렇게 방에다 두었더니 물을 안 주어도 사는데 너무 따뜻한 곳에 두어서 그렇다고. 그래 또 하나는 꽃을 피우고 있고 하나는 죽고. 네, 얘는 나오린제 그 얻어온 거 그냥 두라고 그러는데 여기 와서 더 핀 것 같아요. 얼은 것 같기도 하고 더 핀 것 같기도 하고 이거보다 더 이뻤거든요. 카랑코에는 이제 이렇게 해놨는데 요게 이렇게 튼실하게 크게는 올라왔어요. 반듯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사건 사고가 일어났고요. 저 아이도 이번에는 꽃을 안 주네요. 이것도 좀 썩었나 싶은 생각이 들어가는. 아이고, 살아있는데 꽃을 안 주고 그렇게 해서 봄에 주려나 봐요. 조그만 국화 이거 뜯어놓은 게 3,000원짜리가 또 나고 또 나더니 이렇게 방에, 요 밖에서 본 방 룸에 사임당은 이제 펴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꽃대가 앞으로 와 있었던 아이를 지금 점점 뒤로 돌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전에 잠깐 영상 올렸었죠. 요 앞으로 꽃대 있었던 걸 뒤로 요만큼 했다가 오늘은 지주를 꼽아서 요렇게 새로 난 꽃대도 아니고요. 묵은 꽃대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잡아보니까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 꽃대를 조금 안으로 밀어줘서 그러니까 호접란 꽃이 피더라도 호접란 잎과 꽃을 같이 감상할 수 있는 이점이 있어서. 근데 걔가 지금 어디서 날지는 모르겠어요. 꽃대가 <laughs> 밑에서 나면서 골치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꽃대가 5개이기는 하나 꽃들이 많지 않죠. 네, 몸살을 앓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지금 이거를 고화를 달고 있는데, 고화를 이 아이가 얼마나 달고 있을까, 고화를 달고 있는 대가 어떻게 형성되었을까, 목질화는 됐는데 분리를 해줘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요 밑에 또 촉이 하나 나오고 있죠. 여기 여기. 제 생각에는 이게 고화일 것 같아요. 꽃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수경으로 이렇게 있는데 조금 뭐라 그래야 돼요? 빛을, 예, 잎이 빛을 낸다고 해야 되나요? 새 잎장 이렇게 나오면서. 이 꽃대는 지금 꽃대가 옆에서 나오고 있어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 아이는 이게 다 죽어가는 아이, 이게 막 1,000원짜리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 했던 아이가 이렇게 꽃대가 올라왔고, 저 아이는 꽃이 지고 꽃대를 잘라주었어요. 상관아이고요. 이 아이는 메르벨리아? 네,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또 괜히 카메라를 예, 파빌리오 조금 올라왔죠. 꽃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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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 아우, 또 보세요. 이렇게 하다가 이런 거에 꽃대가 쳐서, 예, 요렇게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꼬다리 이렇게 크죠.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보면 꼬다리나 이런 것들이 어디에 스치거나 통 맞았거나 이러면 막 이런 걸로 땡꼬 맞듯이 통 맞으면 떨어진대요. 이 꽃대를 일단 뒤로 둘러주었는데 주아이도 꽃대 나왔어요. 원종은 꽃이 3개가 지고 지금 다시 오진 않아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다 하더라고요. 키가 마디가 제법 컸어요. 저 바구니에 달린 이 아이들은 또 보낼까 싶습니다. 밖에 빨래도 나가지고 와우, 예쁘죠? 저 카틀레야는 카우보이라는 이름이 있는 아이인데 이상 해그린TV였습니다.